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충훈입니다. 성공은 꼭 화려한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작은 시장 한편에 숨어 있기도 한데요. 힘겨운 시간을 지나오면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고 과자에 진심을 담아 나눠온 사람. 삶의 단맛을 직접 빚어내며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의 기운을 전하는 과자왕 강성구 씨입니다. 오늘 반갑습니다에서는요, 이 달콤한 과자처럼 따뜻하고 소박한 그의 인생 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사람 냄새나는 행복의 비밀을 함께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해 주시죠.
자, 안녕하세요. 변호사, 의사, 판사, 검사, 대한민국의 전통시장 과자왕 강성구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어, 사자 직업과 궤를 같이 하는군요.
네, 사자 중에서는 이제 제일 밑단이지만 그래도 제 자부심으로 굉장히 으뜸 일, 일 등으로 제가 생각하고 과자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예. <laughs> 네. 아니, 본인이 자부심 가지면은 뭐 최고 직업 아니겠습니까?
어, 저의 무대는 항상 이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의 대통령이 되고 싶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아, 그럼요. 시장에서는 뭐 으뜸 가는 사자 직업입니다.
그렇죠. 엄마, 아빠, 이모, 고모, 삼촌, 엄마, 외숙모까지 다 아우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자, 과자 장사한 지가 제가 알기로는 꽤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
별로 안 됐어요. 한 십구 년 차.
십구 년?
네.
아니, 엄청 오래된 건데, 왜냐하면 저랑 연배가 좀 비슷하시거든요.
네. 어,
그러면은 거의 뭐 이십 대 초반이나 십 대부터 하신 걸로 생각이 드는데.
<laughs> 제가 한 스물세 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마흔한 살 팔십오 년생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올해 이제 십구 년 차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스물세 살이면 어, 그냥 보통 남자로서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 그러니까 바로 뭐 장사를 시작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네. 어, 그렇죠. 이제 처음에 이제 방황을 하던 시기는 잠깐은 있었지만 군대 갔다 오고 이 생활전선의 아버지 이제 사업이 좀 이제 보증으로 인해서 이제 좀 무너지고 그 아차.
네. 네. 아, 그 당시 보증, 그 당시 보증으로 인한 사건 사고 진짜 많았어요.
그렇죠. 이제 누구나 그냥 그 쉽게 생각하던 그 보증으로 인해서 무너지고 이제 저희 누나가 셋인데 누나 셋의 아들이 제가 막둥이인데 엄마가 또 교통사고가 나셔가지고 아, 제가 원래는 노래를 좀 이렇게 성대결절이 오기 전까지는 노래를 워낙 좋아했는데 이 노래를 좀 제가 좀 어느 정도 가라앉고 이 익산에 내려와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죠.
네. 맞아. 네. 네. 아이고, 세상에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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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래에 꿈이 있어서 좀 수도권으로 가셨다가 서울에 있었는데.
네, 네, 네. 네, 한 이 년, 삼 년 정도 어, 그렇게 있었는데 연습도 하고 그렇죠.
아, 그래서 연습도 하고 또 기획사도 문도 두드려보고.
이제 그렇게 해봤죠.
아, 그 꿈을 접고.
네.
아, 부모님이 아프시니까 아, 우리 가세가 기울었으니까 내가 한번 좀 이렇게 세워야겠다는 마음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네.
야, 스물세 살이면은 원래 나의 꿈을 접기에는 너무 이른 나이긴 한데.
근데 그 우선은 현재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 있고 그때는 누가 가장이가 아니라 이제 그냥 제가 가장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사연이 있다 보니까 어 그래서 바로 내려와서 열심히 이제 빚을 갚겠다라는 목적으로 제가 시작을 하게 됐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업이 과자였던 거예요?
네.
아니면은 뭐 어떤 이유가 있어서 과자를 뭐 새롭게 선택을 한 겁니까?
어 아니요. 처음에는 제가 조그마한 액세서리를 갖고 이 시장에서 그냥 목걸이, 팔찌, 반지, 귀걸이, 발찌, 몸에 붙어있는 모든 걸 제가 이쪽에는 어, 팔찌 진짜 교회 다니시는 분, 이쪽에는 절 다니시는 거 그런 거 예, 많이 팔고 했었는데 겨울이 되다 보니까 차가운 거를 이렇게 착용을 하다 보면 손님들이 좀 거부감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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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그렇지. 어허. 어. 옛날에 게루마님 같은 거 많이 선, 예, 광고했어요. 어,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찰나에 제 옆에서 장사하시던 이제 과자 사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수시로 술을 좋아하셔가지고 그 왔다 갔다 가, 이제 술을 드시러 갔는데 제가 그 자리를 이제 메워서 제가 과자를 좀 팔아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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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와주신 거구나.
네, 도와드렸는데 근데 그때 이제 그 과자를 팔아주다 보니까 그분이 과자 사장님인데 제가 과자 사장님일 정도로 제가 과자를 너무 많이 팔다 보니까 어, 그분이 이제 건강상 이제 안 좋으셔가지고 이제 그만두게 되고 그걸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열 가지, 스무 가지에서 이제 이렇게 한 삼백 가지 이제 하게 됐죠.
어, 품앗이 하듯이. 어. 네. 어. 예. 아이고. 네네. 이어받은 거예요. 네. 와, 과자 종류를?
네네.
이야, 그래. 그 당시에는 이제 열 가지, 스무 가지 정도였는데.
그렇죠. 구루마에 끌고 리아카에 끌고 이제 시작을 했죠.
<laughs> 구루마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네, 구루마.
아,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그렇게 하다가 운명같이 과자를 만나게 된 거예요.
네, 구루마에 끌고 다니면서 그 시장에서 또 유독 이 돋보이는 이 젊은 사람이 과자를 팔다 보니까 좀 엄마 아버지들한테는 굉장히 좀, 어, 제가 좀 신선해 보였는가 봐요.
<laughs> 예. 어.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목소리 크면 장땡이라고 열심히 목소리로 제가 승부를 제가 봤던 게 그냥 생먹으로 먹어보고 맛보고 계속 먹고 실컷 먹고 무조건 먹고 하나 먹을 거 두 개 먹고 두 개 먹을 거 네 개 먹고 실컷 먹고 이런 멘트를 하다 보니까 어, 그냥 저절로 장사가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 네. 네. 아. <laughs> 어, 어, 그런 거. 야. 네. 아, 그래요.
네.
아니, 그 당시에는 인기 많았겠는데요. 시장에서 명물이었고. 왜냐하면 그 지금도 우리가 이제 전통시장 같은 데 가면 그 가게 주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젊은 축에 속하는데 십구 년 전이면 진짜 젊잖아요.
네. 네, 네.
앳되잖아요, 앳된. 예.
근데 그 처음 장사할 때는 이렇게 까불지는 못했고 저도 이제 triple A형이다 보니까 아, 이 성격을 좀 어느 정도 그 A형을 이길 수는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좀, 예, 뭐 A, A, A형이었던 것 같아요.
내향형이세요, 원래 성격이? 예.
너무 소극적이다 보니까 어, 친구들 만날까 아니면 제 주변인을 이제 만날까 해서 제가 겁을 좀 냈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런 시기를 그것만으로 해서는 장사를 하면은 정말 안 되겠다.
네.
장사를 정말 그냥 장사 잘하는 게 여기에서는 일 등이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갖고 열심히 하게 됐죠.
음. 그렇지. 아, 목숨 걸고 하셨구나.
목숨을 걸고 진짜 <laughs> 그냥 끝까지 한음을 봤죠, 그때부터.
목숨 걸고 내 성격을 변화시켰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익산의 그 한 북부시장에 위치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익산에서만 이제 장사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타지에서도 많이 또 이렇게 어, 가맹점이라고 하나요? 뭐 그런 것들을 내놓으신 것 같은데.
뭐 가맹점, 체인점 지금은 이제 많은 변화가 있지만 처음 장사 시작할 때는 이제 전국 모든 오일 방방곡곡을 제가 다녔죠.
예.
뭐 함평, 장흥, 뭐 광주, 마산, 부산, 진짜 그 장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제가 이제 제 자리를 제, 자, 이 시장에도 자리가 없으면 어, 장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장사를 할 만하면은 텃세로 쫓겨나고 텃세로 또 쫓겨나고 하다 보니까 이 시장에서 저 시장, 저 시장에서 또 이 시장을 가다 보니까 대한민국 오일장을 제가 이제 막 돌아다녔던 거죠.
아, 그, 아, 그래요? 그거 다 이렇게 싣고. 그렇구나. 네. 아, 그렇구나. 그랬구나.
네.
아, 아, 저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시장 하면은 그 자리에 무조건 거기에 이제 자리가 딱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예.
어, 그렇게 이제 장사를 하시면 굉장히 이제 큰 이제 화가 <laughs> 이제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도 굉장히 또 남들보다 못한 이 텃세가 있거든요.
아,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몇십 년 장사하셨던 이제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곳에 가서 제가 장사를 하다가 쫓겨나면 또 자리를 얻고 쫓겨나면 자리를 얻다 보니까 지금은 삼내, 익산, 부여, 공주, 전라도와 충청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그냥 열심히 지금 장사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왔다 갔다 하면서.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 이제 막 질투와 어떤 모략과 어?
네. 네.
그 텃세와 이런 것들이 아주 막 팽배한 그런 그 시장에서 나만의 자리를 지키고자 하고 어, 내가 이제 돈벌이를 하고자 하면은 여러 가지 마음가짐이 있을 텐데 그중에서 가장 최고로 으뜸인 마음가짐 뭐라고 생각합니까?
<laughs> 어, 저는 항상 시장을 나가면 시장을 나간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저희 집에 이제 아들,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으면 간이고 쓸개고는 무조건 옷장에다 걸어두고 온다라는 생각으로 나는 지금부터는 시장 나가면 이 간하고 쓸개는 그냥 집에 걸어두고 왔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모든 걸 그냥 자존심 없고 자존감도 없고 그냥 커피가 있으면 내가 먼저 먹는 게 아니라 먼저 옆에 있는 분들 드리게 되고 밥이 있으면은 같이 나눠 먹게 되는 좀 정이라는 게 있고 뭘 떡 같은 게 있으면은 같이 좀 나눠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먹는 걸 하다 보니까 아, 젊은 사람이 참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싹수가 있다.
네. 예. 예. 네. 아, 자존심 없구나. 아. 예. 예. 하하. 예.
<laughs>
<laughs> 그래. 그게 사실은 뭐, 아니 뭐 저런 거를 뭐 이렇게 필요로 한 게 아니라 이게 정이거든요.
네.
시장은 또 정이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참 필요해요.
어, 나중에는 뭐 그 이렇게 어머니들이 도시락을 이렇게 싸갖고 오시면 숟가락을 진짜 일부러 집에서 제 밥을 또 갖고 오시면 같이 먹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이렇게 예, 하다 보니까 예, 그렇게 이제 어우러지게 됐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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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역으로, 예, 이제 주, 주변의 상인들이 또 먹을 걸 갖고 오는 거예요. 어. 네, 알겠습니다. 판 과자도 진짜 많았겠는데 나눠준 과자도 진짜 많았겠어요. 그러면.
뭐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본전에 본전에 그냥 제가 믿, 믿지고 제가 드렸죠.
<laughs> 네.
어, 지금 뭐 저 제 마음을 알기 때문에 어, 제가 잠깐 화장실 가면 엄마들이 또 팔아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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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또.
아, 그래요. 본인이 했던 것처럼.
<laughs> 예.
어, 알겠습니다. 과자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저는 뭐 한과 하면은 뭐 한, 뭐 대여섯 가지 있나 싶은데 지금 제가 이제 접시에다가 이렇게 좀 그 디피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있는데 요거 과자만 다가 아니잖아요.
제가 판매하는 거는 별로 안 돼요. 한 구십 가지 정도 판매를 하고 있고 제가 이제 유통을 하는 거 한 삼백 가지 정도 이제 유통을 하고 있는데 뭐 샌베 과자에서부터 기름 과자, 옛날 뻥튀기, 사탕, 젤리, 어, 생과자, 스낵.
구십 가지. 예. 네.
엄마들 좋아하시는 이제 씨앗 강정부터 유과, 한과. 제가 즉석으로 또 유과를 만들거든요.
만들어요, 현장에서?
예, 그러면 살살 녹고 살살 이 뜨거운 유과를 먹다 보면 저희 집 근처에는 이제 그 이 과자 냄새가 굉장히 풍미하거든요.
와. 음. 네, 그렇구나. 이 중에서 가장 좀 자신 있는 과자는 뭡니까?
어, 제가 이제 만약에 권해드리면 그 가운데 하얀 거 한번 잡아보세요.
네.
그게 엿 먹으라고 제가 드리는 건데 안 드리면 욕이고 주면 욕 아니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네. 하필 엿을 아, 예. 하필 엿을 이렇게 주셔서.
정말 맛있을 거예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방송 중이라서 막 많이 먹진 못하겠고. 자. 음.
검정콩하고 땅콩하고 이제 어우러져가지고 안에 참깨가 들어있거든요.
음. 음.
이 순대엿이라고 하는데 어르신들이 여기에서 제일 저희 집에서 일 등으로 찾아가시는 이 과자 중에 엿인데 이 겨울에는 정말 바삭거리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니, 저는 근데 지금까지 엿하면 굉장히 달고 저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왜 이렇게 고소하죠, 엿이?
아, 네네. 제가 팔고 있어서 이 고소한 겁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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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이. 아니, 고소하네, 이게. 어, 이게 굉장히 부담이 없고 안에 강정처럼 들어가 있으니까 어, 이 엿만 먹으면은 굉장히 좀 뭐랄까 치아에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러움도 있는데 이거는 좋은데?
<laughs> 네네. 엿 자체는 딱딱할 수가 있는데 안에 이제 참깨하고 땅콩하고 검정콩하고 이런 강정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한번 깨물으면 아삭한 맛으로 어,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셔서 오시면 이제 저의 이제 하나의 애드립으로 이제 판매를 하는 게 순대엿이 이제 엿 먹으라고.
예. 그러니까. 야. 네. 어. 네. 네.
안 드리면 욕이고 주면 욕 아니고.
아, 네. 여기고 아닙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드세요. 이런 거구나.
네, 엿 드시라고.
어.
<laughs> 많이들 웃어가세요.
<laughs> 아, 많이 웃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알겠. 아, 직접 이렇게 과자 다 만드시는구나.
어, 제가 만드는 게 한 사십 가지에서 한 오십 가지인데 이제 뭐 깨강정, 콩강정, 들깨, 참깨, 검정깨, 해바라기씨, 호박씨, 아마씨, 귀리, 호두를 넣으면 호두강정, 아몬드를 넣으면 아몬드강정, 잣을 넣으면 잣강정.
네. 음. 와. 네. 네.
제가 여기다 현미강정, 뭐 백미강정, 쌀강정, 보리강정 이런 강정을 그냥 제가 그냥 오곡을 넣고 싶으면 오곡강정, 열 가지 넣으면 십곡강정.
어허. 어. 그러니까 재료 있으면 뭐 넣으면은 내가 스스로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네네.
어. 만드는 방법도 다 배우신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그 이렇게 뒤에서 남몰래 관심이 있으니까 만드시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 그 요즘에는 워낙 기술들이 이렇게 좋다 보니까 저도 핸드폰으로 좀 이렇게 찾아보게 되고, 예, 설탕을 한, 한 번 넣었을 때 단맛, 두 번 넣었을 때 단맛, 어떻게 하면 이게 좀 이제 이에 달라붙고 어떻게 하면 이게 이에 안 달라붙고를 제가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 정량을 제가 하다 보니까 외우는 것보다 몸으로 익히는 게 좀 낫겠다 싶어서 몸으로 많이 이제 만들고 실패하면 또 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배우게 됐죠.
음. 네. 네. 예. 아, 검색하면 또 다 나오니까. 네, 실험하기도 하고. 어. 음. 음. 어. 야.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대표님을 저희가 또 모신 이유는 어, 전통시장에서 뭐 과자만 많이 판다고 해서 저희가 모시진 않거든요.
네.
근데 그 전통시장 안에 뭔가 좀 활력을 좀 이렇게 끌어올리는 역할들을 많이 하신다고 들어서 그래서 명물로도 많이 소개가 됐고 방송도 많이 또 이렇게 출연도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네.
본인의 비장의 무기가 좀 있다고 하는데 오늘 다 뭐 소개를 못 하겠지만 짤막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어, 짤막하게 하면 우선은 저는 드립을 많이 하는 게 그냥 물어보는 대답에 그냥 단답으로는 안 해드려요.
예. 예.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과자 잡고 마당 쓰고 돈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나 먹을 거 두 개 먹고 두 개 먹을 거 네 개 먹고 티키타카 엄마들의 이제 얘기를 많이 들어주고 엄마가 뭘 달라고 하시면은 달라고 하는 걸 저를 드려야 되는 거고 이 어머니가 깎아달라고 하면은 제가 좀 깎아드리기도 하고 어머니가 뭘 달라고 하면 저만 빼고 다 드리고 저만 빼고 다 먹으라고 이렇게 저만 빼고 다 드세요 할 정도로 무한 시식을 많이 이제 공략을 하죠.
네. <laughs> 네. 어, 네. 어. 예. 네. 예. <laughs> 어. 아, 끊임없는 입담과, 아, 입담과 이, 그러니까 어떤 고객을 고객이라 생각하지 않고 관객이라 생각하는군요.
티키타카. <laughs> 네. 그렇죠. 이제 이 소통이 장사의 하나의 기술이지 제 얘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기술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관객과의 소통. 어. 네. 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참 triple A형이신데, 내향형이신데 이렇게 성격을 바꾸기도 참 쉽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너무 부끄러웠어요. 처음에는 어, 친구들이 그때 스물세 살이면 막 이제 친구들이 이렇게 시장에 엄마하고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 지인분들이 이렇게 오면 아, 뭐하다 이렇게 시장에서 이 과자를 팔고 있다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예, 그럴 수도 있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지. 네. 아, 막 안타깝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어, 어,
그래서 어, 그렇게 내가 자꾸 움츠리는 것보다 내가 차라리 장사를 정말 잘하고 우리 집에 손님이 줄을 세울 수 있는 비결이 어떤 비결이 있으면 그걸 보고 좀 어느 정도 좀 어, 제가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해서 확 바꾸게 됐죠.
음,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원래 꿈이 이제 트로트 가수라고 하셔가지고 트로트 가수였어요? 아니면 그냥 가수였던 거예요?
어, 저는 트로트 쪽으로 제가 원래 이 성인가요 쪽으로 굉장히 제가 이제 어, 열여덟 살 고등학교 한 그 이, 삼 학년 때부터 가요제를 제가 좀 다니면서 노래를 했거든요.
예. 네. 아, 고등학교 때부터 이미?
예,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도 너 노래해라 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취업도 내보내주시고 이렇게 취업으로 기획사에다 이렇게 해주시기도 했었는데 그때는 뭐 군대에서도 엠씨도 보기도 하고 뭐 청춘 신고합니다, 뭐 위문열차 이런 데도 제가 가서 뭐 지금 유튜브에도 나오더라 청춘 신고합니다, 위문열차 거기 가면 제가 그냥 수상을 다 해갖고 이제 웬만하면 군대에서 그 외박이나 휴가를 포상휴가 많이 <laughs> 받은 거는 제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 오. 야. 노래 잘했나 보다. 네. <laughs> 아, 그래. 야, 진짜 오랜만이다. 어, 어, 어. 네. 대박이다. 어.
그래서 이제 뭐 대대에서도 엠씨도 보기도 하고 <laughs> 네.
야, 끼가 있었네.
그런 끼가 있었는데 이 장사를 하다 보면 우선 목소리 큰 게 우선 여기에서 이기는 거다라는 그 어, 계산법으로 정말 그냥 쉬지 않고 티키타카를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이 가고 목이 쉬고 집에 오면 이렇게 이제 너무 이제 힘들다 보니까 이 방식에서 그냥 내가 그냥 무뎌지는 것보다 이 방식을 한번 추구해서 이 목소리에서도 노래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 보니까 노래를 하면서 제가 곧 이제 장사의 신이라는 어, 장사의 신이라는 노래도 나오게 되고 장사의 신이라는 책을 곧 출판을 이제 두 달 뒤면 책이 출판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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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군요. 아, 음원도 나오고 서적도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음원도 나오고 노, 노래도 장사의 신, 책도 장사의 신으로 지금 출판사에서 지금 어, 곧 나갈 예정입니다.
아, 그래. 이야, 멋지다.
네. <laughs>
오, 어, 장사의 신 잠깐 한번 좀 들려주시면 안 됩니까? 그래도 그 예전 가창력 잃어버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
뭐 볼거리 먹을거리 잔치날에 가는 날이 장날이구나. <laughs> 네.
<laughs> 아, 그것도 전통시장 <laughs> 배경으로 만든 또 노래구나.
네. 네.
아, 그렇군요. 야, 그 노래 이제 많이 듣겠는데, 익산 가면. 예.
네, 요즘에 그래서 그냥 진짜 과자만 파는 게 아니라 몸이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뭐 서울로 진짜 오라 <laughs> 어디로 오라 그냥 열심히 지금 뛰어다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을 만났잖아요. 뭐 손님들 중에서 다 기억은 못하겠지만 혹시 특별한 인연이 있다면 뭐 생각나시는 분이 있습니까?
네. 음, 꼭 그 부여 같은 경우 이렇게 공주 같은 경우 익산 같은 경우 삼례 같은 경우 있으면 특산품이 있거든요.
네, 있죠.
농사를 지으시는 엄마들 같은 경우는 메론 농사를 지으면 꼭 메론 수확철에 메론을 갖다 주시는 분이 있고 일부러.
예. 아, 일부 드시라고? 오.
그리고 이제 집에 이제 밤 같은 거 꼭 밤 농사를 지으시면 밤 농사 하시고 김장철이 되면 김치 같은 것도 이렇게 담가다 주시고 그냥 저만의 이제 그 이렇게 말하면 그러지만 저만의 팬이 노래 불러서 꼭 팬이 아니라 저만의 과자들의 또 팬이 하면 저도 과자를 드리고 과자를 받으면서 또 어, 주는 정, 오는 정, 받는 정 이런 기분 좋은 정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거를 그냥 안 따지고 이제 그냥 어, 지금은 그냥 이웃이 다 식구가 된 것 같아요.
어. 네. 아, 좋지. 네. 어.
가족 같은 개념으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주변에 사람이 많이 생기니까 뭐 꼭 그러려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많이 이렇게 주고받고 한 건 아닌데 오히려 장사도 잘 되고 소문도 다 잘 나게 되고 입소문도 많이 나고.
어, 저희 집에 오시면 항상 커피 같은 경우는 우리 손님들이 알아서 <laughs> 알아서 타서 드시고 알아서 그러면서 제 거 커피도 이렇게 주시고 저희 집은 사랑방이 되다 보니까 항상 아침부터 이제 저녁까지 이제 그냥 놀러 오시는 거죠.
예. 알아서 타서 먹어요. <laughs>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만의 장사 철학은 뭡니까?
어, 장사 철학이라는 것보다 장사를 이제 제 어, 생각은 어, 한 달, 두 달 장사해서 앞으로를 볼 것이 아니고 뭐 이 년 장사했다고 정말 볼 것이 아니고 평생을 정말 장사를 할 마음 같으면 우선 마음씨 자체부터가 좀 선한 마음이 좀 어느 정도 있고 어, 정말 웃는 얼굴에는 침을 못 뱉더라고요.
예. 예. 음. 네. 음.
그래서 항상 어, 눈마, 고객들하고의 눈 맞춤, 그리고 오시면은 까불면서도 어느 정도 공손함이라는 거, 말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있으면 정말 손님이 들었을 때 좋아하는 그런 멘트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음. 음. 당연하죠.
그래서 제 기분으로 제 그냥 억양으로 높낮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손님이 원하는 그 높낮이를 제가 최대한 해드리려고 조금이라도 엄마, 아빠 이렇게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경우가 좀 있죠.
네. 네. 그렇지. 야. 어우, 그 저도 이제 방송인이니까 어떤 심의 같은 거를 참 잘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욕심 있고 웃기려고 하다 보면은 그 선을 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 선을 잘 지켜야 돼요.
그 이 절제와 자제가 어느 정도 있지 않고 너무 까불기만 하면, 아까도 제가 장난은 엿 먹으라고 하지만 엿 드시라고, 이것도 정말 그 어떻게 먹어보라고 하는 것도 한 번 더 어르신에 따라서는 드셔보세요라고 잡숴보세요 이런 좀 멘트를 좀 하, 저도 좀 이제 가려서 하는 편을 좀 많이 이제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그렇지. 아. 네. 알겠습니다. 전통시장 안에서 뭐 과자 왕으로는 뭐 성공하신 우리 대표님이시니까 예.
네. 네.
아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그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뭐 다양한 업종으로 구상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겠지만 그분들에게 좀 뭐 한마디 이렇게 좀 어, 전한다면 어떤 말씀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네. 음. 이 장사는 정말 남이 잘 되는 그것만 보는 것보다 남이 잘 되는 열 가지를 보지 말고 그 집에 가서 남이 안 되는 열 가지를 어떻게 버티는가를 정말 봐야 되거든요.
네. 네. 음.
이 사람이 정말 과자를 많이 팔았다 해서 이 사람의 정말 매출만 보지 말고 그 나머지 정말 이 뒤에서 할 수 있는 부, 부수적으로 진짜 노력하는 그런 것들을 좀 보고, 힘든 것도 봐야 되고 비가 올 때 장사하는 거, 눈이 올 때 장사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봐야 장사를 하는 거지.
음. 네. 네. 그렇군요. 아하.
어, 그냥 한 달, 두 달 장사해가지고 앞으로 평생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 한 달, 두 달에 정말 어, 급급함에 너무 조급함에 이렇게 장사를 하지 마시고 좀 여유, 장사할 때는 좀 어느 정도 너무 급한 것보다는 좀, 어, 좀 어느 정도 본인 스스로 마음가짐을 조금 여유적으로 하시면 손님들이 급한지를 알거든요.
맞는 말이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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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손님들이 제가 여유, 여유스러우면 손님들도 어, 이 집에 와서 부담이 없구나라는 그 마음을 좀 어, 할 수 있는 그 마인드가 있으면 장사를 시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좋은 것만 보고 조급해하면 안 되겠네요. 나는 왜 저렇게 좋은 것까지는 못 따라가지?
네.
라는 마음이 생기면 완전히 망하는군요. 예.
너무 좋은 것만 보다 보면 왜 나는 안 될, 장사는 항상 잘 되는 것보다 안 될 날이 더 많거든요.
예.
그 안 되는 날도 어느 정도 좀 이 여유가 있어야 되는 그 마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장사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 더, 열 번 더 안 되는 것도 좀 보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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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뭐 어렸을 때 좀 가세가 기울어서 서울에서 열심히 노래 연습하다가 내려오셨고, 예, 또 텃세도 많이 받았고, 얼마나 그 사안에 좀 서름도 있었겠습니까?
네. 네.
지금 뭐 십구 년 하시면서 나이도 젊으시지만 그 안에 참 온갖 산전을 다 아, 겪으셨을 것 같은데 그것을 좀 버티게 할 수 있었던, 어, 버티게 되었던 그 원동력은 어디에 있었을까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음, 어, 저희 매장에서는 저희 식구들, 가족들이 정말 가족 사업이거든요.
네.
저 하나를 위해서 누나도 이렇게 도와주고 큰 누나도 또 제가 만드는 게 있으면 뒤에서 보조해주는 경우도 있고 어, 둘째 누나 같은 경우는 평일에 매일 장사를 저희가 본점을 이제 운영을 하는데 도, 평일 장사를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는 것이고 어, 제가 있기 때문에 가족이 있기 때문에 서로 누가 잘났네 못났네가 아니라 가족들의 어느 정도 좀 화합력이 저한테는 좀 뒷걸음이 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십구 년 장사하시면서 이제 원래 가수의 꿈을 꾸셨고, 뭐 이젠 가수죠.
네.
뭐 좀 있으면 음반이 나오니까, 예, 음원이 나오니까 가수신데, 어, 나를 힘들 때마다 좀 이렇게 바로 잡아주었던 노래가 있다면 좀 어떤 노래들을 그때마다 좀 들으셨습니까?
<laughs> 네. 어, 제가 꼭 성인 가요를 이렇게 트로트를 좋아한다고 해서 그것보다는 저는 그 노래에 꼭 그 희망적인 메시지 같은 게 있으면 그런 노래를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그, 어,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나는 반딧불이라고 어, 예, 황가람 씨 노래인데 나는 괜찮아.
<laughs> 네. 예. 어, 황가람 씨가 리메이크해서 불렀던, 예. 네.
나는 어, 정말 행복해질 테니까 이런 이렇게 그래도 괜찮아.
어,
나는 웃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가사들이 있으면 어, 그런 희망적인 본인의 좀 어느 정도 좀 위로를 해줄 수 있는 노래가 있으면 가끔 한 번씩 힘들 때나 한 번씩 생각할 때는 그런 노래 좀 들어주면 어, 좀 응원의 메시지가 저한테 좀 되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네. 아, 그 노래 들으면 저도 참 눈물이 나요.
예.
중식이 밴드가 원래 원곡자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네.
그 가사가 참 기가 막히잖아요. 그 들어보니까 가사가 참 좀 들어맞네요.
가사.
나 그러니까 별인 줄 알았는데 벌레였는데 괜찮아.
아, 네. 벌,
나는 개똥벌레라서 빛이 나니까.
맞아요. 그 부분이 정말 저한테는 어, 벌레였는데 정말 이렇게 <laughs> 나는 좀 어, 너무 좀 울컥했던 그런 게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울컥하잖아요. 예. 맞아. 그러니까 시장에서 빛을 내고 있으니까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도 일 등하고 있잖아요, 지금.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잠시 뒤돌아서 처음 장사를 시작한 이십 대 우리 강성구로 돌아간다면 어, 그 강성구한테 좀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까?
네. 그때는 사실 그 이십 대 때는 앞도 뒤도라는 그 생각보다는 너무 열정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음.
우선은 그때는 뒤를 돌아볼 시간도 없었고 어, 정말 그렇게 게으름을 피울 만한 그 시간도 없었고 나름대로 또 그 게으르지 않았기 때문에 또 손님들이 이렇게 또 찾아주시고 항상 저는 약속이었거든요.
음. 네.
그 비가 오는 날이면 좀 쉬고, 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좀 어느 정도 가게가 어느 정도 잘 되니까 좀 쉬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 왔을 때 손님들이 그냥 어, 저 때문에 헛걸음을 치시면 안 되겠구나라는 마음 때문에 어, 그때로 돌아간다라고 해도 더 열심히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오늘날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오늘날을 위해서 더 열심히 했구나라는 그 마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대표님은 제가 알기로는 매출도 이제 꽤나 좋으시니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어떠세요?
네.
그러니까 어, 장사가 잘 되는 게 하나의 목적이었는데 그 목표는 이제 어느 정도 이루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근데 본인의 행복은 이 매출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가 어떤 음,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노력했던 그 과정들이라든지 아니면 가족의 행복한 미소라든지 어떤 거에 좀 있는 것 같습니까?
어, 지금은 뭐 매출에 대한 그 생각보다는 그냥 제가 하루 나가가지고 이 제 텐션을 좀 어느 정도 어, 분산하고 와야지 <laughs> 어느 정도 제 몸이 좀 더 여유가 느껴지는 것 같아서 뭐 매출보다는 매출 보고 장사할 것 같으면 더 좋은 것도 할 수도 있고 더 편한 것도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손님들하고 만나고 엄마들하고 만나고 저를 또 지금은 이제 어, 이웃이 아니라 가족과 같이 저를 반겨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안 가면 또 저를 또 서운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 때문에 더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맞아요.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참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가수, 그러니까 무대에서는 어, 직업적 가수가 원래 되고 싶었잖아요.
네.
근데 그 가수의 꿈을 뭐 어떤 사건에 의해서 못하게 됐는데. 근데 그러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좀 꿈꿔왔던 목표나 직업이 있는데 그걸 갖지 못하게 되는 현실적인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닙니까? 내가 거스를 수 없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쩔 수 없이 어떠한 분야에 내가 뭐 생각하지 못한 분야에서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원래 꿨던 꿈하고 이렇게 맞닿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저는 이렇게 오늘 어, 진행자님도 이충훈 진행자님도 이렇게 제가 만나 뵙게 되는 것도 사실 그냥 과자만 제가 했으면 어, 그렇지만 과자로 이렇게 유명해지니까 이렇게 만나게 되고 가끔 저를 안부에 이렇게 이제 방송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제 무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과자를 이렇게 열심히 해가면서 어, 이런 것들이 그냥 접목이 워낙 되다 보니까 어, 지금은 그냥 이 뭐 옛날 과거보다는 과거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저는 원래 제 생, 성격상 앞으로를 보는 성격이기 때문에 어, 과거에 잘 벌었던 사람들도 그 필요가 없고 과거에 잘 나갔던 것도 저는 필요가 없고 음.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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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앞으로 더 잘 나갈 거를 앞으로 생각하고 장사를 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앞으로의 우리 대표님의 계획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제 책도 나오고 음원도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예체능계로 엔터테인먼트로 좀 더 가고 과자는 좀 소홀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팬들이 많이 기다리실 텐데 어, 계획이 뭡니까?
네. 어, 저는 원래 책을 제가 내려고 했던 사람도 아니고 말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하는데 단지 이제 저는 책을 내려고 했던 거는 저의 이제 그 십구 년, 십팔 년째 하고 있는 이 장사에 대한 저의 노하우와 제가 살아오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장사하시는 분들이 좀 접근하기 쉬운 이 방식을 좀 어느 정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우선 처음 컸고 두 번째는 제가 노래를 했다는 거는 워낙 방송에서 제가 노래를 한다, 한다, 한다라고 했는데 손님들이 너무 궁금해하세요.
예. 음.
너 노래 언제 해? 노래 언제 나와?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는 어, 답변을 어느 정도 어, 좀 메시지를 좀 드려야 될 시기가 좀 된 것 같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앞으로의 계획은 어, 과자 열심히 제가 그런다고 초심을 잃지 않, 않을 것이고 이렇게 장사도 해가면서 노래도 해가면서 그냥 제가 그냥 매출에만 생각하지 않고 돈에만 너무 집착하지 않고 제가 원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해가면서 어, 그냥 열심히 이제 손님들한테 초심 잃지 않고 장사해가면서 <laughs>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네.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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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참 이렇게 그래도 우리 대표님 보니까 이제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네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 보여서.
집에서는 너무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일만 하다 보면 지치는데 일도 가끔 하면서 이렇게 어, 색다른 공간에 와서 이런 공간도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매번 봤던 그 공간과 또 다른 공간을 한번 이렇게 접목하다 보면 좀 한 번씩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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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좋아하는 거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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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대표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뭔가 좀 삶의 우여곡절이 아, 뭐 있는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절대 무너지지 않고 어떻게든 나의 내가 딛고 있는 한 걸음 한 걸음을 충실하게 걸어가다 보면 내가 원래 꿨던 꿈에 어, 점점점 다가가는 게 아닐까 그런 희망적 메시지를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과자만 이렇게 잘 구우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삶도 잘 구워내시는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앞으로 잘 구워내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